네, 오늘은 시편 46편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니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누구시냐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피난처라는 겁니다. 피난처. 또 하나님은 힘이라는 겁니다. 힘. 근데 누구의 피난처고 누구의 힘이냐? 우리의 피난처고 우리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피난처요, 이스라엘의 힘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어요. 자기가 택한 백성의 피난처로, 제가 택한 백성의 힘으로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죠. 우리 예수님을 구원받은 우리들이 이제 아버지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피난처시다. 우리의 힘이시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다. 환난을 당해보면 안다 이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이 많이 있었잖아요. 외적의 침범도 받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셔서 그런 공격에서 보호가 됐다 이 말이에요. 우리도 우리 삶을 돌아보면 여러 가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한 일들이 있지만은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와 힘이 되셔갖고 여기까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도 한번 생각해 보면 너무나 아멘 되는 거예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다. 그런데 뭐 우리에게 이전에만 어려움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있죠. 지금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어려움들이 있고, 또 요즘에는 코로나19라고 하는 이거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뭐 계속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어야죠. 그런데 이 백신이 뭐 1년 혹은 1년 반 걸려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또 그 사이에 또 이게 변종이 될 수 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와 같은 상황으로 앞으로 계속 되어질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몇 개월 이렇게 행동에 제한을 받고 일상이 완전히 뒤바뀌어 있는 상태잖아요. 사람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근데 이것이 그냥 이게 뭐 1년이고 2년이고 계속된다고 생각하면 지레 그냥 마음이 답답해지는 겁니다. 지금도 이렇게 답답한데 어떻게 살까? 굉장히 이거 참 환난입니다. 예. 또 앞으로도 뭐 이거 이상의 환난들이 예상이 됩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보게 되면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뭐 여러 측면에서 환난이 있을 걸 말씀하잖아요. 그죠? 영적으로도 막 이렇게 잘못 가르치는 선지자들, 거짓 교사에 나타나고 또 그냥 나라와 민족끼리 막 싸우는 거, 전쟁의 환난, 또 기근의 환난. 여기도 오늘 말씀해 보게 되면 뭐 막 땅이 변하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변하나 그래서 막 산에 흔들려면 바다 가운데 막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지진이 막 얼마나 큰 지진인지, 예? 막 산이 막 그냥 쓰러뜨리게 하는 지진이야. 막 이런 지진이 막 나오잖아요. 바닷물이 막 흉흉하고 뛰놀지, 막 바닷물이 막, 예? 너무나 흉흉하고 뛰놀아서 아주 그냥 그 쓰나미가 너무 커갖고 아주 산이 요동할 정도로 그냥. 예. 그러니까 산을 막 이제 흔들 정도로 막 강력한 쓰나미가 막 이렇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웬만한 동네는 다 물에 잠겨버리는 겁니다. 예. 엄청난 그런 환난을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것은 마지막 때 예수님이 이런 일들을 다 말씀했어요. 또 뭐 하늘에서도 이런 별들의 그런 이상으로 말미암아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걸 얘기해서 막 그런 것들을 보며 사람들이 막 기절한다고 했어요. 기절한다. 예. 너무나 마지막 때라 환난이 커서 사람들이 막 기절을 해요. 이런 일들이 이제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아, 싫지만은 이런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피난처와 힘이 되셔가지고 이렇게 환난을 당할 때 충분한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 환난이 사실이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환난 가운데 주님의 도움이 있다는 더 분명한 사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어떻게 도와요? 우리를 도우려고 직접 우리 속에 오셨어요. 우리가 이제 어려움을 당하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누가 날 도와줄 수 없을까? 해가지고 막 사람들, 도울 사람들 찾잖아요. 예. 여러 가지 어려우면, 아, 내가 피할 곳을 막 찾아가려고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연약한 우리들의 첫 번째 반응인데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도움이신데, 예? 바로 우리의 피난처로 우리의 힘으로 환난 중에 도움으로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늘 말하자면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을 만나면 어떻게 하느냐? 아, 우리 안에 피난처로 힘으로 도움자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셨지, 성령을 보내셨지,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지, 이것을 알면 돼요. 그래서 여기 시편 기자가 그 사실을 알고 46편 맨 마지막에 보면 맨 마지막 절이 아니고 10절에 보면 이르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아, 지금 환난이 막 일어나는데 뭘 가만히 있어. 주님이 함께하는 걸 믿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 하나님, 어떤 하나님, 피난처고 힘이 되시고 환난 가운데 도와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알고 있는데 그 하나님을 경험할 기회로 삼자는 거죠. 진짜 피난처고 힘이 되시고 도움이 되실까. 그래서 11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피난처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피난처시다. 성령을 우리 안에 이제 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은 막 그냥 생각이 복잡해지고 누구를 찾아가고 어디로 숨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때일수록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이런 위경에서 피난시켜 주시려고, 넉넉히 이기게 하시려고 성령 하나님이 와 계신 것을 다 기억하고 가만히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움직이면 그게 이제 피난처 아래 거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힘으로 사는 것이에요. 그게 주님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영을 쫓게 되면은 그냥 그 자체가 화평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환난이라고 하는 거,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장차갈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게 해주기 원함입니다. 그 뜻이. 누구한테 이유 돌릴 거 없어요. 환경 탓할 것도 없고. 또 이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할지 못한 내 자신에 대해서 너무 무력함에 대해서 자괴감에 빠질 필요도 없고. 아, 이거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피난 되신 주님의 음성에 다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의 인도함을 따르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그 이사야 43장에 참 귀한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이사야 43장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43장 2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그 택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입니다. 이것은 또한 이제 새 언약 아래에 있는 우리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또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기 내일 갖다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읽어보세요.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물 가운데로 지나고 계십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함께 할 것이라. 예?
당연한 말씀이죠. 사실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믿는 우리들은 영원히 함께하세요. 몰랐던 거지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함께한 주님을 알려고 물 가운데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 가운데서 우리는 함께한 주님을 좀 생각하라 이거예요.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 우리가 강을 건너. 물이 너를 꼭 강을 건너는 것 같아. 막 강물에 빠져 죽기 직전이야. 근데 절대 침몰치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우리가 불 가운데만 행하는 것 같아. 너무나 고통스러워. 근데 잘 보세요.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응? 우리가 물 가운데로 지나가는데 절대 그 물로 말미암아 난 지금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함께해서 절대 그 물이 우리를 침몰치 못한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은 피난처시고 힘이 되시고 도움자시기 때문에 우리가 물 가운데 들어갔어. 그래서 너무 답답하고 미칠 지경이야. 죽으며 그냥 그래서 이 물 때문에 죽겠다 그러는데 절대로 그 물 때문에는 절대로 안 죽겠다는 거예요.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하겠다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그냥 불 가운데 지나가서 막 불로 말미암아 내가 타 죽게 생겼어. 아, 그런 고통이 막 있어. 아, 이 불로 말미암아 이 고통 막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이 내가 함께한다. 절대로 지금 너가 이 불로 말미암아 너무 고통스럽고 결국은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절대로 불이 너를 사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사야 43장 1절부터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너를 조종하신 자가, 이스라엘의 조성자라고 나와요. 야짜르란 말인데요. 조성한다. 이거는 토기장이가 그 토기를 자신이 계획한 대로 이렇게 빚어가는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조성하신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부르실 때 그 계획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지금 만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했고 너를 지명하여 불러한다는 내 것이라. 그래서 토기 그 진흙 입장에서 생각해서 진흙 입장에서는 토기장이 손에 주어진 진흙. 진흙 입장에서는 토기장이한테 이렇게 택함 받은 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토기장이가 그 진흙을 이렇게 고려청자 같은 아주 멋진 도자기로 딱 만들려고 진흙을 택했어. 내가 너를 도자기로 만들려고 너를 도자기로 택했느니라. 아, 흙 입장에서는 좋지. 택함 받았다. 아, 택함 받았다. 근데 없죠. 어때요? 그냥 진흙이 그냥 그래 토기장이 되는 게, 그저 도자기 되는 게 아니잖아요. 갑자기 막 주물릅니다. 막 물렀고 주물러 막 주물러 주물러. 그 흙 입장에서는 얼마나 아프겠어. 막 주물러 주물러 그래. 그 다음에 돌림대에다가 막 돌려. 얼마나 어지럽겠어. 막 아! 예? 그 다음에 파놓고 막 휘비고 막 그냥 막 요렇게 모양 저렇게 모양 막 그러잖아요.
흙 입장에서는 기가 막힌 거야. 나를 뭐 멋진 뭐 도자기 만들려고 택했다며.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나 아프게 막 이렇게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대고 이렇게 막 구멍을 파고 말해 희고 막 돌리고 그냥 그러냐 말이에요. 그거는 흙의 입장이지만 토기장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죠. 이렇게 너에게 막 이런 어려움 준 거 막 어지럽게 하고 막 주물럭주물럭 대고 막 구멍 파고 너를 괴롭게 함이 아니야. 내가 너를 부르신 그걸 이루기 위한 거야. 조성하기 위한 거야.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아름다운 토기가 나온단다. 그러면서 결국은 뭐예요? 나중에는 가마에다 넣는단 말이야. 뜨거운 가마에다가. 예? 이제 토기의 그 도자기 형태를 만든다. 예? 바로 그냥 도자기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 가마에 넣어갖고 그냥 계속 불 때는 거야. 며칠이고 그냥 계속. 응? 그게 이제 토기장이가 이제 진흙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지금 만드는 과정이거든요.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하죠. 아멘이죠. 예? 근데 그 아들로 말미암아 로마서 8장에 보게 되면 자기 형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예. 아들의 형상이 이룰 수 있도록. 빌립보서 1장에 보게 되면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룰 줄을 확신하리라. 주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빚어가는 거예요. 그 아들의 형상을 딱 기준해 갖고 이제 죄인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를 이렇게 빚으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만나고 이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만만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늘 말하지만 예수 믿으면, 예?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우리가 주님 잘 섬기면 아, 이 땅에서 어려움이 없다. 이건 아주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완전한 거짓말. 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정말 주님을 따라가면 정말 이 하나님이 막 진흙을, 토기장이가 막 진흙을 막 이렇게, 응? 예, 주물럭거리고 막 구멍을 파고 막 홈을 파고 나중에는 그냥 돌림대에 막 돌리다가 막 뜨거운 가마에 넣는 것과 같은 그런 과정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은 정말 우리가 겁났다 그러는데 삶 속에 아무 어려움 없어. 예. 그러면 그거 좀 잘못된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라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징계하신다 그랬잖아요. 징계가 없다. 그건 사생자가 아니냐. 그렇게 오래 반문하거든요. 히브리서 12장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이제 우리를 구원하실 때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죄에서 구원하신 것이 우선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주님의 형상에 이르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라고. 그러니까 구원받은 다음에 본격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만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막 돌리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구멍을 파고 막 깨고. 그러니까 내 자아를 막 부수는 거죠. 나를 부셔갖고 내 안에 주님이 나타나도록. 그러니까 주님의 형상에 이르도록 주님이 하세요. 아니, 토기장이가 진흙을 이렇게 끄집어내갖고 도자기를 만들어갈 때 진흙한테 뭐 막 하라고 그럽니까? 니네끼리 막 뭉쳐갖고 동그랗게 구멍 파자갖고 이게 그런 모양 만들어봐라 그럽니까? 안 그러잖아요. 진흙은 진흙이에요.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자예요. 우리 안에 또 죄까지 거하고 있어요. 우리는 여전히 연약해요. 진흙 같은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은혜로 구원하신 거죠. 은혜로 의롭다고 하신 거예요. 은혜로 삼아주신 거예요. 은혜로. 그 다음에 이제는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의 형상에 나타나 이룰 수 있도록 빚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살면 성령을 쫓아가면 쫓아갈수록, 그래요. 주님을 잘 섬기면 잘 섬길수록 우리 편에서 볼 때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야. 사실 그 고통은 내 자아가 깨지는 고통이죠. 내 자아가 계속 깨집니다. 막 부서집니다. 막 내 자아가 막 어질어질해요. 내가 진리라고 여겼던 것을 다 내려놔야 돼요. 내가 정말 사랑했던 것을 다 내려놔야 돼요. 자존심 다 뭉그러져야 됩니다. 내 야망, 내 욕심 다 불태워져야 돼요. 그런 과정으로 이끌어 가세요. 내가 이렇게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 거듭난 사람이라면 그런 과정 속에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예? 근데 뭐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람마다 다 다르죠. 어떤 과정인지 또 어떤 것으로 우리를 이렇게 허물어뜨린지 그거 다 달라요. 똑같은 어떤 모양으로 그런 과정으로 인도하는 게 사람만 다 생겨 다르듯이 다 달라요. 하나님 우리를 단련하신 모습이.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주위를 바라볼 거 없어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런 말씀을 딱 가지고, 아, 내가 주님을 섬겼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많고 괴로운 일이 많고 이게 마음이 이렇게 아프냐. 아, 이거는 주님이 나를 조성하는 과정이구나. 주님의 형상으로 만드는 과정이구나. 그러면 진흙이 토기장이가 자기를 이렇게 많은 진흙 속에서 건져가지고 이쁜 도자기로 만들려고 건져가지고 이렇게 나를 그냥 돌리는구나, 깨부수는구나, 그냥 일부는 떼어냈다가 또 다시 붙였다가 구멍 팠다가 돌렸다가 어지럽게 했다가 막 또 불구덩이 속에, 가마 속에 넣었다가, 아, 이게 도자기 만드는 과정이구나. 이걸 알면 그냥 군소리 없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도 그러잖아요. 가만히 있어라. 응? 하나님이 내 몸을 알지어다. 우리는 가만히 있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내가 또 할 수도 없잖아요. 가만히. 예. 가만히 있어서, 그럼 가만히 있으면 힘들죠. 지금 내가 물속에 빠진 것 같은데 막 불이 막 타는데 지금 막 환난이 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홍해가 있고 뒤에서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가만히 있기가 어렵죠. 가만히 있으라는 얘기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살라는 얘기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고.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걸로 내려놓으라는 얘기지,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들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게 하나님 일이라는 것은 주의 음성을 들으라 이 말이에요. 들으라. 그래서 주님이 이끄는 대로 가는 거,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성령에 이끌리는 거. 예. 그게 바로 주님의 보호 아래 있는 거예요. 주님의 힘으로 사는 거예요. 그게 지금 주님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내가 주님의 그 피난된 주님 안에 있다. 주님의 힘으로 산다는 특징은 뭐예요? 평강이라고, 평강. 예수님이 막 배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났어. 예수님이 고물에 막 주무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풍랑이 일어났는데 그 고기잡이로 이제 바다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아주 잔뼈가 굳은 제자들이잖아요. 대부분 어부였으니까. 이 정도 풍랑이면 도저히 감당하지 못한다. 이거 죽게 생겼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막 걱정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목수잖아요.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은 직업이 목수였다고요. 이런 뭐 고기 같은 건 안 잡아보셨어요. 당연히 뭐 배 타고 어지러 이렇게 어려운 경험은 없으셨겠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흔들림 없이 그냥 주무셔 그냥. 아, 제자들은 지금 이 정도의 풍랑이면 이거 거의 죽는 거다 그냥. 그래갖고 막 그냥 무서워하고 있는데, 아, 예수님은 주무셔요. 그게 이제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과 그 교제권을 놓쳐놨던 예수님, 우리 믿는 자들의 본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이 맞았더라도 막 땅이 막 꺼지고 막 산이 막 흔들어 바다에 빠지고 막 바다가 흉흉하고 막 물이 막 넘쳐가지고 산이 막 흔들흔들하는 막 이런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이 도움자가 내 안에 계시다. 성령 하나님 우리 영혼에 계시다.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분께 자꾸 내가 뭐 여기서 막 헤쳐나가려고 그러지 말고 이렇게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인도함을 따라서 이렇게 생각하고 움직이게 되면은 예수님이 그 풍랑 있는 가운데 그 배 그물에서 고물에서 이렇게 주무신 것처럼 그런 평안함, 그것을 이제 갈 수가 있는데, 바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보호 때문에 주님이 힘을 주셔갖고 주님이 도와주셔서 그렇다는 거죠. 여기 이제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 우리의 힘이라, 환난 중에 도움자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근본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또 기억해야 되겠죠. 우리는 아담의 죄인이기 때문에 저주 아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진노하잖아요. 진노 아래 있는 거예요. 예. 이미 환난 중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든 인생들은. 예. 그런 우리들의 피난처로 힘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 대신 그 십자가 달려서 저주, 응? 그 죄로 달려갖고 우리의 죄로 달려서 그 저주, 그 진노, 그 죄 형벌을 딱 담당하시고 이제 대속제물로 화목제물로 딱 죽으시고 이제 우리의 죄를 다 처리하시고 3일 만에 다 부활하였습니다. 인류의 참 피난처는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마다 죄 사함 받고, 응? 이제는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을 오히려 모시고 주님과 교통 속으로 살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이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만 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구원 딱 해준 다음에 이제는 잘 살아라. 나를 위해서 잘 지내. 예배 잘 드리고 찬양 잘하고 성경 말씀 잘 지켜라. 율법 잘 지켜라. 절대 그게 아닙니다. 구원하신 다음에는 우리 속에 오셨다는 거. 오늘 말씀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들은 우리 속에, 우리를 구원하신 다음에 우리 속에 오셨단 말이야. 성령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가 아주 그냥 환난을 파. 그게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내 힘으로, 내 의로. 그 환난 받는 거예요. 그 정죄밖에 없는 겁니다. 자유함이 없어요. 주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구원받은 다음에는 이제는 도움자로 성령님이 오셨으니까 오직 이분과 교제해요. 그래서 이분이 주는 감동 따라만 움직이면 하나님 나라예요. 그래서 이분 감동 따라 움직이면 그것이 율법 요구를 이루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쫓아가는 것이 정말 자유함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하지 않고 내가 기쁘게 해드리려면 그걸 환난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율법적인 삶은 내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는 삶은 그 율법적인 삶이거든요. 그건 환난이에요. 그냥 내가 환난을 자초하는 겁니다. 예? 종의 멍에 매는 거라고 했잖아요. 멍에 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예? 소 입장에서는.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주님께 고개도 못 들고 세상적으로 나가 살지도 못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예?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예? 우리가 이제 이 주님을 의지하고 이렇게 이제 성령을 쫓아서 살면, 응? 그거가 정말 주님과 교제가 되는 거고, 응? 어떤 위경이 오더라도 예수님이 그 풍랑을 밟은 것처럼 풍랑을 밟고 물을 밟고 불을 밟고 지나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소식이 들리잖아요. 이게 뭐 이렇게 코로나19가 금방 안 없어진다. 또 막 여러 가지 세상 뉴스 오면은 맨 배드 뉴스 아니에요. 그래서 배드 뉴스, 내 영혼에 유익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막 경제 얘기 들어보세요. 예? 이거 뭐 좋은 얘기는 하나도 안 들려와요. 우리나라도 정치 얘기 들어보세요. 아, 이게 힘들어. 예? 그때 마음이 좀 내려앉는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이런 현실을 무시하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현실보다 더 실제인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거. 그래서 이분과 교제를 우선하라는 거. 예. 그래서 이분의 인도함을 따르면 이제 이 현실이 어떠한 환난이고 압박이고 우리에게 어떠한 고통일지라도 능히 우리는 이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에 빠진 것 같아도 침몰당하지 않고, 불에 타는 것 같아도, 불 가운데 지난 것 같아도 타지 않는, 예수님이 바다 위를 지나가는데도 빠지지 않는, 이러한 도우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그것은 뭘로 나타내? 평강을 경험하고. 이 평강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정말 주님만 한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하고 오직 그 예수만 자랑하는 삶이 되는데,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